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왕 여러분, 낚시왕 로빈입니다. 오늘은 대광어 낚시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4월이 들어서면서 선사들이 이제 하나 둘씩 대광어 탐사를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직은 마리수를 시원하게 뽑아내는 조항은 없지만 그래도 몇 마리씩 큰 사이즈의 광어들이 올라온 소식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이 대광어 시즌을 많이 기다려 오셨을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대광어 낚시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항상 매해 이렇게 준비를 잘 하시지만, 이제 막 입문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은 아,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어떤 준비를 해야 내가 크고 많이 광어를 잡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간략하게 핵심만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첫 번째, 낚싯대. 이 낚시에서는 당연히 이 낚싯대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항목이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 광어 낚싯대 같은 경우는 보통 ML대, 즉 이제 미디움 라이트 대를 많이 사용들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미디움 라이트 대보다는 조금 더 이제 빡대인 M대나 MH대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 이유인 즉슨 이 끝이 낭창되는 낚싯대보다 이렇게 빳빳한 낚싯대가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일단은 바닥을 읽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 조류나 파도에 따라서 줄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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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이 바닥을 깔끔하게 읽기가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뻣뻣한 대를 써야 바닥에 자갈 하나하나라도 좀 더 예민하게 느낄 수가 있고, 조류의 영향에도 낚시할 때 크게 피곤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빳빳한 낚싯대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가장 좋아하는 낚싯대는 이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마노사에서 나온 게임 타입 슬로우 J라는 낚싯대인데, 제가 이 낚싯대를 작년에 구매를 했어요. 작년에 진짜 진짜 힘들게 구했습니다. 인기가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써보니까 아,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이 낚싯대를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이 낚싯대가 딱 40호 뽕돌까지 사용을 했을 때 가장 최적의 휘임새나 예민도를 표현을 잘 해주는 낚싯대예요. 현재 제가 갖고 있는 낚싯대들 중에서 가장 좋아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낚싯대들이, 광어 낚싯대들이 몇 대 있지만 집에 몇 대가 또 더 있어요. 그런데 이 낚싯대가 일단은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작년에 살 때 또 웃돈 주고 샀거든요. 40만원대, 40만원 중반대인가 주고 샀던 기억이 있어요. 30만원 후반대 낚싯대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낚싯대를 사셔라가 아니고 이 낚싯대를 구하실 수 있으면 좋고, 이 낚싯대를 만져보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만져보세요. 그러고 나서 가장 비슷한 느낌의 낚싯대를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길이는 180cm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낚시를 할 때도 조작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챔질 시에 또 랜딩 시에 안정적으로 낚시를 할 수 있는 길이가 180cm예요. 그리고 이제 요 낚싯대 같은 경우는 이제 국산 브랜드에서 만든 낚싯대예요. 제가 이 낚싯대를 꽤 옛날부터 썼습니다. 제가 정확한 연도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 낚싯대를 처음 샀던 게 한 7년, 8년 됐던 것 같아요. 이 낚싯대는 굉장히 저렴한 낚싯대예요. 한 가물가물한데 3만원 정도, 3만원 내외였던 것 같아요. 낚싯대 재질 자체는 유리섬유로 돼 있어갖고 일단은 재질 자체가 싸구려기도 하고 무게도 좀 많이 나가요. 많이 나가는데 이 낚싯대는 제가 가성비로는 최고로 치는 낚싯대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역시도 광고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써보고 만족을 하고 오랫동안 썼기 때문에 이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낚싯대는 이제 시오크 댄디라는 낚싯대고요. 나는 처음부터 뭐 비싼 장비 사기가 부담돼 그러신 분들은 이 낚싯대를 사서 써보셔도 괜찮아요. 근데 단점은 당연히 있습니다. 이게 가격이 저가다 보니까 가이드 쪽, 가이드 링 이쪽이 관리를 하더라도 이런 부분은 조금 안 좋아요. 이런 부분은 조금 질이 떨어지는데, 대신 일단 이 휨새나 이제 강도가 광어 낚시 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 낚싯대로 광어 낚시 대회 입상을 되게 많이 했어요. 뭐 광어 낚시도 그렇고 뭐 외수질 낚시도 그렇고 입상을 많이 했고, 지금 이렇게 자세히 봐도 녹슬고 이제 좀 그런 데가 좀 많긴 하네요. 근데 이제 유리섬유 제품이기 때문에 잘 부러지지가 않습니다. 일단 뭐 제품 페이지 보면은 10kg짜리 물병 들고 막 이런 낚싯대 있잖아요. 그런 낚싯대예요. 입문하신 분들한테는 차라리 이런 거를 추천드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릴. 릴은 아주 간단해요. 뭐 설명을 드리자면은 4점대, 5점대, 6점대 릴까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몇 점대라는 뜻은 이 낚시 릴을 대부분 보면은 릴에 적혀 있어요. 4.5, 5.3, 6.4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 앞자리 수에 따서 4.5다 그러면 4점대, 5.3이다 그러면 5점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광어 낚시에서는 하이 기어, 즉 HG라고 써있는 릴보다는 PG, power gear로 써있는 릴을 추천드립니다. 이유인 즉슨 이 광어는 입이 좀 약해요. 그래서 내가 막 빨리 감거나 아니면은 뭐 하이 기어 한 번에 쭉쭉쭉 올라오는 릴을 사용하면은 입이 찢어져서 광어가 빠질 위험이 다소 있습니다. 그래서 랜딩을 할 때도 천천히 이렇게 랜딩을 해요. 파워 기어를 사용하면은 좀 더 편하게 안정적으로 랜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그럼 세 번째, 낚싯줄. 네, 이 광어 낚시 같은 경우는 합사를 씁니다. 합사. 제가 이제 가장 추천하고 싶은 호수는 1호 또는 1.2호예요. 근데 이거 역시도 이제 회사마다 각 브랜드마다 이 호수에 대한 그 기준치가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는 계속 이제 뭐 몇 호를 쓰세요, 몇 호를 쓰세요 했는데 간혹 가다가 두께가 뭐 다 다른데 어디 회사는 뭐 이렇고 저 회사는 저런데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질문을 이제 자주 받았어요. 그래서 정확히 이제 두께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0.15mm에서 뭐 165mm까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낚싯줄을 사용하시면은 보통 1호에서 1.25 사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이제 평균치가. 그렇기 때문에 호수로 좀 구매하시기 어렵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두께를 기준으로 낚싯줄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 합사가 호수 대비 너무 두껍지 않고 얇을수록 좋겠죠. 그리고 물 빠짐 없는 거, 물 빠짐 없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 빠짐이 최소한 없는 낚싯줄을 구매를 하시는 게 낚시를 하거나 아니면 낚시 전에 준비를 하실 때도 편안하고 깔끔하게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광어 웜. 이 4월 시즌, 5월 시즌, 6월 시즌까지 대광어 시즌이지만 각 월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일단 4월까지는 수온이 찹니다. 차기 때문에 이 광어들이 5월에 보통 산란 시기인데 이제 먼바다로 따뜻한 물을 찾아서 갔던 광어들이 4월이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산란을 하기 위해서 내만 쪽으로 이렇게 오게 돼 있어요. 그럼 그때부터 저희가 낚시를 시작을 하는 거죠. 그 산란을 하기 위한 혹은 산란을 하고 나서의 광어를 잡기 위해서 4월부터 낚시를 보통 하는데요. 이 수온이 찬 경우 4월 같은 경우에는 이 광어 웜을 최대한 부드러운 걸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막 이렇게 잡고 막 쭉쭉 늘어나는 막 이런 웜들 막 홍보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 말고 어느 정도 일정의 힘을 줬을 때 웜이 찢어지고 부서지는 그런 웜이 4월 시즌에는 가장 좋아요. 뭐 4월에서 뭐 5월 초 그때까지는. 왜 그러냐면은 이 광어가 산란하기 위해서 내만으로 와서 이렇게 산란 자리를 잡잖아요. 얘네가 이때 낚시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내만권으로 온 것이 아니라 산란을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하고 경계심이 강합니다. 그래서 광어가 이렇게 있어요. 웜이 왔다 갔다 해. 그러면은 얘네가 맛있는 먹이다, 아 배고파 먹어야지 하고 이렇게 와서 먹는 게 아니고 내가 안전하게 내 아이들을 낳으려고 하는데 웬 침입자가 있는 거예요. 이 침입자를 경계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지금 시기에는. 근데 웜이 이렇게 와서 오니까 공격을 하는 겁니다. 잡아먹으려고 먹이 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나의 신변 산란 행위를 방해하는 방해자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시기에는 굉장히 예민한 시기예요. 그래서 웜이 질기고 단단하고 한번 물었다가 퇴하는 경우가 많아요. 뭔가 이질감을 확 느끼거든요. 근데 부드럽다. 제가 작년에 올려놓은 수중 영상 한번 보세요. 이 광어는 먹이를 물면은 한번 하고 빨아서 꿀떡 삼키는 게 아니고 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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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씹어서 삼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웜이 부드러우면은 한번 물었다가 그대로 잘근 잘근 뭐 의심 없이 씹어 삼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제 바늘에 탁 걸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광어 낚시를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선장님들이 요 시기에 이런 말씀 하시는 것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부드러운 웜을 써라. 제가 뭐 모든 웜을 다 써본 건 아니지만 가장 유명한 웜 중에 하나죠. 트땡땡. 그거랑 제가 직접 만들어서가 아니고 제가 만든 이제 매드 히트까지 요 두 가지가 가장 이제 좀 부드러운 웜에 속해요. 그리고 중국산 웜 중에서도 이거 좀 더 쓸만하다라고 생각할 것들이 있긴 있었는데, 사실 제가 뭐 그게 딱히 뭐 대단한 뭐 브랜드 네이밍이 있었던 게 아니어서 기억은 잘 안 납니다. 가장 피해야 할 웜은 질감이 단단하고 당겼을 때 막 쭉쭉 뭐 여기까지 늘어나도 안 끊어지는 그런 웜은 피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 색상 같은 경우는 정답이 사실 없어요. 색깔별로 다 구비를 해서 왕창 들고 다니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낚시를 하다가 저쪽 사람이 무슨 색으로 잡았어, 그럼 잽싸게 또 그 색깔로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조금이라도 조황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웜을 구매하실 때는 색상별로 여러 가지를 구비해 놓는 것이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채비, 강조하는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채비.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소개를 드렸던 이제 매드 할리벗이라는 채비인데, 작년에 이걸 써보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시고 조황인들이 좋으셨나 봐요. 제가 제 거를 쓰려고 해도 구하기가 힘들어요. 국내 브랜드에서 최초로 snail knot를 이제 도입한 채비인데, 이 snail knot가 이제 굉장히 수평 유지를 잘 시켜줍니다. 웜을. 이 매듭 자체가 약간 바늘이 옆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돌려갖고 하면 다시 제자리로 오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있고, 그래서 입질 자체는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채비긴 해요. 근데 현재 이제 생산 속도보다 주문 속도가 빨라갖고 물건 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저도 지금 이거를 영상을 찍고 있지만 이건 다시 반납을 이렇게 해야 돼요. 현재 상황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 녀석이 광어 채비로서는 가장 이제 입증을 받고 사랑을 받고 있는 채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늘이 4호, 5호가 있는데, 이 4호, 5호가 그냥 4호, 5호가 아니고 얘는 이제 4/0, 얘는 또 5/0이라고 써있죠. 그냥 4, 5는 호수 또 크기가 달라요. 이 점은 유의하시고 4/0, 5/0으로 되어 있는 호수의 바늘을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요게 광어 낚시할 때 가장 적합한 바늘 크기예요. 그리고 단차는 제가 작년에도 많이 언급했지만 단차는 40짜리, 60짜리 이렇게 고정으로 되어 있는 거 쓰시고, 채비에 뭐가 막 주렁주렁 뭐 구슬 달리고 뭐 실 달리고 무슨 멈춤 고무 달리고 막 이런 거 쓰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낚시 줄과 바늘과 도래 외에는 다른 것들이 없는 채비를 쓰셔야 입질을 많이 받습니다. 이거는 어떤 낚시 채비든 마찬가지예요. 뭐 나는 뭘 써도 잘 잡던데 이러신 분들은 뭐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 또 그런 분들이 이런 식의 채비를 쓰시면 아마 더 많이 잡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뭔가 주렁주렁 달린 채비가 아닌 바늘과 도래 줄만 있는 깔끔하고 간결한 그런 채비를 쓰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대광어 시즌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이제 저도 이제 슬슬 출조를 나가기 시작할 거예요. 또 출조를 다니면서 제가 뭐 연구한 방법, 그걸 사용해서 나온 결과, 그런 것들을 계속 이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제 영상을 보시는 이제 많은 분들이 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